삭제된 것 같아.
형, 나 이제 말해도 돼? 이제 나의 말이 나왔어.
어.
이거는 내 부모님 걸 수도.
응? 솔직히 전에는 좀 핵 같았거든, 솔직히 망갈로.
음.
근데 올타 보니까 또 잘해가지고 올타는 또 왜 잘할까 이 생각 중이야.
뭐야, 누군데?
불추. 어, 불추?
어, 아까 만났는데?
너랑 아까 어 푸방에서 팀으로
어, 네이버에서 AnyDesk 깔으세요.
애니?
AnyDesk 영어 말고요. 그냥 한글로 AnyDesk.
아, 애니 데스크.
한 걸로.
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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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그거 그거
아, 이거
어, 나오네.
예, 그거.
이거요?
네. 예, 아니야, 위에 다운로드 됐어요 지금. 네, 그거 키시면 돼요. 오케이, 백신 켜져 있고. 아, 핵이 적발되셨고. 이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.
네.
아니 근데 형님,
야, 씨발, 내 뭐,
아, 아, 어.
아, 욕하지 마시고 일단은 형님.
아, 핵 많은데 뭐?
아, 일단 형, 형, 아니 일단 계속 봐봐봐.
아, 아 일단 들어봐요. 일단 들어봐.
어, 계속 봐봐봐.
일단 들어봐요.
어, 계속 봐봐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일단
아, 계속 봐.
아, 뭐야.
어,
들어봐요.
아,
계속 봐. 어.
에, 흥분하지 마.
씨발.
다들 침착해.
야, 이- 오케이, 알았어.
아, 형,
어,
어,
계속 봐. 계속 봐.
어, 침착해요.
어, 일단, 야, 뭐, 어,
일단. <laughs>
어, 어, 봐.
그래, 일단 한번 봐보자.
침착하시고, 예, 당황하신 거 알아요.
형, 형, 이거 언제 쓴 것도 볼 수 있지?
예.
그래, 일단 보자.
근데 이미 핵이 나온 결과,
어. 아니 형, 근데 아, 나 이거 변명이야. 아니 일단 해봐봐.
예, 예, 예.
나중에 내가 변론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줘.
그래, 그래, 일단 한번 봐보자, 그래.
예. 일단은 뭐 봅시다.
<laughs> 어, 어, 변론할 수, 있...
<laughs>
진짜. 어,
알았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약간 현실로 비유하자면은,
어, 어. 나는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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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핵 있었는데 핵도 안 지웠다.
아니 근데 갑자기 이거 왜 이렇게 흥분하셨어?
깔려져 있는 거.
그건 뭔 소리야?
예.
그 핵은 지워도 나오거든.
예, 지워도 나옵니다.
아, 맞아?
예.
어,
아, 일단 봐봐봐.
어, 그래, 일단 보자.
어, 언제 썼는지도 좀 봐줄 수 있으면 좋겠다.
어, 네, 일단은 이거 네, 뭐 이렇게 있고,
어, 근데 핵은 있네. 어, 그래.
네, 핵은 있어요.
응,
아, 이거 보, 뭐 보여줘야 돼? 뭐, 일단 핵은 있어요, 일단.
이거는 일단은 오월, 이번 연도 오월자에 다운받았고,
응, 응.
일단 핵은 핵이고, 일단.
핵은 핵이고,
그래, 내가 아까 아이디 정지 먹었다는 게 그래, 맞네. 씨.
정적이 흐르다가 이 핵 나오니까 <laughs> 바로 그냥 서로 이게,
아, 일단 보자. 뭐, 변론할 수 있는 기회 달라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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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그래, 어, 그래, 그래,
예,
어.
그래. 어, 어, 음, 그 변론하는 거 보는 것도 재밌지, 뭐.
어, 봅시다. 이, 이 사진들은 나와도 되죠?
음, 맞지. 형 방송각 살려준다.
뭐, 뭐 아니니까?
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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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예, 뭐 아니니까 나와도 되죠?
아, 나
네.
백신도 켜져 있는데 어떻게 핵을 딱 이렇게 쓰셨지? 또 바이러스로 오인할 텐데. 플라이 시월 이십이일에도 키셨어? 일단 파일을.
음,
시월 이십이일이면은 그 전 시즌에,
예. 이 개월 전.
사흘 전에
전 시즌에 핵을 썼다는 거네, 일단.
플라이 플라이 플라이. 이게, 이게 핵입니다. 플라이 플라이 플라이.
그거는 근데 날짜가 안 뜨네?
아, 이건 아직은 여기에서는 안 떠요. 이십이일에 삭제를 하셨고, 일단은
너 삭제 안 했다면서 삭제된 것도 걸렸네.
삭제 안 했는데.
이거 두 개를 받으셨어. 한 원본은 삭제를 하, 안 하셨고, 두 번째 거 이 일 떠있는 거 보이죠?
어, 응.
일. 두 번째 거는 또 삭제를 하셨어.
예.
두 개를 받아버려가지고 삭제한 거죠. 오늘 날짜로 서든 키기 전에는
계속 내려주세요.
뭐 일단 뜨진 않았네요. 네, 이제 한번 핵을 맛본 이상 더 비싼 핵을 썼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.
어. <laughs>
인정. 근데 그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너무 최근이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.
시월 이십칠일이면.
이십이일.
어 형. 아 내 내 그거 나중에 변론 기회를 주나?
야, 근데 핵 쓰는 새끼들한테 원래 역겨움이 느껴져야 되는데 너 찌끄레기가 안 올라온다.
아니 형.
귀엽네. 어,
아 나 진짜 할 말이 있 있는데 못 믿을 수도 있는데 할 말이 있어.
알았어. 일단 한번 보자.
음. 음.
시월 이십이일에는 켰네요. 네, 확실히 핵을 켰고 십구일에도 키셨고.
들어 예. 네 들어봐봐요. 예.
네. 정작 핵을 받았을 때 기록들은 안 보이고 추후에 걸리는 그런 거 기록만 남았네. 라, 라스트 액티비티에는.
왜 그런 거죠?
저야 모르죠?
네.
네. 아니 잠깐만, 이거 뭐 파일 복구할 필요 없고 그런 것도 없잖아. 이미 핵이 그 저기 이거 한번 켜봐도 돼요? 아니면 서든 끄고?
핵이요?
서든 끄고 켤까요? 아니면은
뭐 몰 뭐 몰라요. 해 보세요.
있는데
어? 실행 뭐라고 떠?
코드를 입력해야 되는데 코드는 없으시고
코드는 자기가 하는 건가?
레인보우 스켈레톤 코드는 본인이 어디서 뭐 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아까 카톡으로 받으셨으니까 카톡을 까봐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카톡 까드릴게요. 근데 이거 형 이거 형만 봐야 돼.
그러면 화면을 일단 가릴게요.
아, 나 뭐 화면 가릴 수 있어.
화면을 가릴게요 일단. 네, 화면 가렸습니다.
어.
원격하면서 개인정보 유출된 적 다 한 번도 없어. 걱정 마.
네.
오케이. 잠시만, 잠시만.
동의 후에 하는 거니까, 예. 화면 가려놔서 일단. 카톡으로 받았는데 삭제된 것 같아요.
형 나 이제 말해도 돼? 이제 나의 말이 났어.
어,
내가 이거를 아는 동생한테 받았거든?
네.
어,
일 일 일치를 샀대.
네.
"어 나도 한번 써 보자." 했지.
예?
예?
어.
예.
그래, 써보자 했지.
어 "한번 써 보자." 했지.
어.
예. 근데 우리 집에서 안 되더라. 이거는 내 부모님 걸 수도 있다.
어?
근데 왜 두 번씩이나 일단 기록에는 두 번씩이나 킨 기록도 있고.
어 그러니까 처음에 안 되더라고.
그래서 다시
니
음.
생각나서 다시 한번 켜봤는데 그때도 안 돼서.
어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 맞지.
그래요.
네.
어...
어, 변론이 좀 우반데?
뽑으라고?
네, 오바예요.
아 좀 좀 약했나?
어, 변론이 뭐 좀 재밌는 건 줄 알았는데 너무 신박한,
근데 뭐 아.
뭐 그리고 카톡도 지금 뭐 볼 게 없어요.
어, 맛이 없는데?
없어요.
예.
어.
아니, 뭐 어디로 받은 거야, 핵을? 메일, 메일은 아닐 거 아니야.
누구한테 받으셨죠?
뭐라? 아니 그러니까 동생한테 받았다니까? 카톡으로 받았겠지.
그러니까 왜 없어요, 근데 기록들이.
근데 카톡이 왜, 없- 왜 카톡이 없네?
그 방을 나갔겠지 그럼 내가.
<laughs>
아, 근데 아이디 어정 먹은 거 맞지 저거?
음. 아니 근데 진짜 나 저 아이디를 쓴 적이 없다니까요. 핵을 안 썼다니까요.
의미 너가 야 근데
닷컴 들어가셨고
네.
너가 너가 들어가서 다운받은 거 맞구만.
시월 이십일에 이거 뭐 갔네요. 뭐 무슨 무슨 샵.
그러니까 샵 이거 여기라고 형.
근데요,
아니 뭔 소리야.
이거 동생한테 받은 게.
카톡으로 받았는데 왜 여기로 들어갔어요? 이게 서든 핵 검색을 진짜 겁나
야 너가 검색을 존나 많이 했네 서든 핵을 이걸.
충전 신청도 했는데요.
야 뭘씨 변명한다고 이상한 소리 하더만.
마이 가입
어
아니 근데 저거 다운 아니 형 저거 다운받은 내역이 없잖아.
그게
다는 거 아니냐고 그니까.
시월
이십이일인데 그게
아,
이십이 일이잖아.
핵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
시월
아 시월
핵이잖아요. 그 핵.
이십이 일.
이십일.
그러니까 내가 받았어요. 근데 아니 진짜 하루 써보려고 했는데
어
아니 친구한테 받았다며.
안 되더라고.
근데 아까는 동생한테 꿀 이십일 있잖아.
아니 아까는 뭐 아는 동생한테.
근데 당신 서든 핵 이거 my page 다
야이씨.
아 둘이서 너무 갈구네.
들어갔죠.
아니 존나 좋게 말하니까 존나 바보로 보네 씨발.
갈고 이게 아니 우리를 바보로 보니까 갈구는 거 아니야 이 양반아.
아니 근 아니 그 그러니까 이건 내가 카톡으로 받았고 저거는 들어가서 본 거라고 뭐 있는지.
아니 당신이 들어가서 가입 my page까지 뜨는 거면 로그인 회원가입까지 갖고 충전 신청 다 뜨는구만.
아 그건 야 아니야. 아. 어 확인하면 되잖아 저거.
아, 핵샵 한번 들어가 봐요. 그럼 이거 화면 가리, 가립시다.
그 충전 신청까지 한 것까지 다 보라고.
어. 어 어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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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결제 내역 보면 되겠네.
들어갔네.
결제 내역 보면 되겠네.
여기도 여기도 들어갔구만.
그래 결제한 거 보면 되잖아.
응 잠깐만.
그래 근데 비밀번호 틀렸다고 하면 뭐 할 말이 없네 또.
아 안 틀려, 안 틀려. 나 기억나.
됐어요. 마우스 놔봐요.
오케이 나왔습니다. 위에 소리 끄는 거 있잖아요 저기.
아 시끄러. 아, 일단 했잖아요.
야 근데 뭐 크리스마스라고 이 새끼들은 뭐 크리스마스 그 브금 해놨네.
어.
그러니까 지들이 무슨
미친년들.
네 없죠?
충전 내역은 어, 뭐 일단 없긴 한데,
형 그냥 그냥 본 거라니까.
다른 거 다른 거.
근데 두 개인 거 아니에요 이번에 또 아이디가 막 숨겨둔.
그거는 충전 내역 그게 없잖아요.
그건 모르지. 봐봐야지 알지.
여기는 어떻게 들어갔는데?
그니까 여기 어떻게 들어가?
이거는 내가 그거 이거 그거 받았어. 아까 형 아까 그걸로 들어가면 안 돼 그냥? 그거 본 걸로? 난 여기에서 본 들어간 적이 있나?
있잖아요. 검색해서 들어갔.
있으니까 들어갔네.
들어 들어가 들어 들어가 봐요.
들어갔네.
당신 뭐, 뭐 랭커용 판매 이것도 검색했네. 그럼 당신 지금 비싼 거에 쓸 수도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양반아.
야 뭐 랭커용 판매도.
아니 형 아니 그 검색한 거 내가 잘못한데 그게 이렇게 욕먹을 건 아닌 미안해.
왜 욕을 먹을 게 아니에요. 순
아니 욕을 먹을 게 아니고 아니 야 이렇게 넘어가
아 미안해, 미안 아 아 맞지
아니 가스라이팅을 왜 우리한테 할라 해.
그러면.
아 미안해요.
야 니 컴퓨터에 핵 파일이 나왔는데 씨 우리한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자 일단은 여기까지.
아니 뭐야?
아 근데
예, 일단은 여기까지.
이 새끼가 억울하면 안 되지. 우리가 억울한 거지. 애초에 씨, 어 진짜 웃긴 새끼네.
어. 맞지, 맞지.
야 이씨 너는 광장도 하지 마라.
아니 형, 형, 형.
왜?
아 근데 나 진짜 근데 형 형이 나한테 그 날짜 물어봤잖아.
어.
이날 뭐 어디서 했는지 집에서 했잖아. 근데 그날 핵 안 켰잖아.
어.
나 진짜
아니 해킹 걸 모르지. 다운받은 것만 봤는데.
핵 킨 것도 뜨잖아 아까.
안 뜬다고. 엊그제 잡았던 핵쟁이 새끼도 안 떴는데. 그 실투하는 거 말고는 뭐 알 수가 없는데.
자, 일단은 저는 여기에서 빠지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예.
형 그럼 내가 그 동생한테 물어봐 줄까?
아니, 동생이.
더 듣기에는 이 핑계 핑계 가스라이팅이 섞일까봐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좋았습니다.